강프로입니다. 자, 우리기술 보겠습니다. 자, 우리기술이 오늘도 변동성이 컸습니다. 저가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종가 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고가가 오 점 사 퍼센트 잡혔죠. 그러면 장중 변동폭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왔다는 거죠. 변동성이 굉장히 큰 구간에 들어왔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뭘까? 내가 혹시라도 고가에 못 팔고, 그쵸? 저는 어, 어느 정도까지 제가 매도를 했는지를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우리기술, 우리기술 이렇게 딱 치면 정확하게 제가 매매한 타점 다 나옵니다. 이십삼 점 육오 퍼센트 정도 하고 이천오백팔십 원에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하고 나서 지금 이천오백 원 정도 돼 있죠. 여기서 이쪽 구간까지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저가부터 반등폭이 몇 프로 정도 나오죠? 이천이백, 어, 이천삼백 원 정도부터 시작해서 대략 한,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어, 그 정도 반등 나왔죠. 요 정도 반등 나오면 고가에서 매물 소화 과정 한 번 더 거쳐야 돼요. 어, 못해도 한 이틀에서 한 삼 일 정도는, 어, 횡보 기간이 약간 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쪽 구간에서 저가에서 바로 치잖아요. 그럼 여기서 내가 넘어간다 하고 바로 사야 돼요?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원전 관련주들을 어떻게 매매했는지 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두산 보세요. 확인하고 매수했죠. 십사 점 칠 퍼센트. 이 주 안 걸렸죠. 자, 다음 종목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우리기술. 자, 두산 매매하고 나서, 어, 우리기술로 바로 확인하고 매매했죠. 이십삼 퍼센트. 정확하게 이 주 안 걸렸죠. 그쵸? 그리고 나서 매매한 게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그쵸? 자, 맨, 맨 마지막에 매매를 한 종목군이 제일 약해요. 오늘 어, 두산도 일 점 칠 퍼센트 반등이 나왔고 우리기술도 사 점 일 퍼센트 반등이 나왔는데 두산에너빌리티 영 점 사 퍼센트밖에 반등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보고 우리가 어떤 내용을 시사하는지를 조금, 어, 캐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무슨 내용이냐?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 이걸 보셔야 됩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간다. 그럼 그 가격을 기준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이 있다는 거죠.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먼저 가는 놈이 가장 강하다. 물론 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뭐 대장이 바뀌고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원전은 좀 특이합니다. 우리 기술 혼자 갈 수 있어요? 절대 못 가죠. 우리 기술이 좋아지는 내용이 나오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두산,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강한 움직임이 나와야 되죠. 자, 그럼 반대로 우리가 볼게요. 지금 외국인이 뭘 사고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종목별 투자자. 우리 기술도 매매를 하고 있지만, 자, 육십억밖에 안 되죠. 지금 한 달 동안, 어, 일월 일일이네요. 한 달 보겠습니다. 한 달 짝짝짝, 어, 한 달 하면 오월부터 보겠습니다. 오월부터 딱 보면, 자, 삼십오억이에요. 그쵸? 수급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형주 기준에선 다르죠. 두산 에너빌리티. 자, 내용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육십육억, 어제 백억, 엊그저께 육십억 합쳐가지고 한 백억 정도 매도가 나왔어요. 그런데 한 달 동안 오월 일일부터 유월 오일까지 매집한 외국인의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옵니까? 이천구백억. 기관 얼마? 사백삼십억. 그러면 이 구간이 어디서 몰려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이만 원 넘어서잖아요. 그쵸? 그 내용을 진짜 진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이쪽 구간에서 뭐가 나왔어요? 갭이 발생했죠. 그쵸? 갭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매집을 하기 위해선 여기까지 떨어뜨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과정에서 어떤 종목이 더 강합니까? 우리 기술이 더 강하잖아요. 우리 기술은 먼저 올랐기 때문에 먼저 조정을 받았고, 조정받는 과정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튀어버렸고, 흔히 우리가 이걸 가지고 짝짓기 매매라고 하는데 그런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 기술이 추가 상승이 나오기 위한 조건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최소한의 가격 조건을 유지해 줬을 때라는 겁니다. 이 부분 진짜 중요하니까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원전 어떻게 됩니다? 에이알 뭐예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보다 진짜 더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우리 기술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두산에너빌리티의 가격을 지켜줘야 된다. 그럼 두산에너빌리티가 최소한 뒤에서 밀어줄 수 있는 환경이 됐을 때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그쵸? 제가 실제 매매 내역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기술을 제가 이십 몇 프로 수익을 보고 매도하고 난 뒤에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하고 나서 떨어져서 또 사잖아요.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산 십오 퍼센트, 우리 기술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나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매매를 하는 거고, 두산에너빌리티를 매매하면서 우리 기술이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상황을 예상이 아니라 확인하고 난 이후에 저는 우리 기술에 대한 부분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원전 관련주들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어디까지 모아가겠다는 거예요? 가격을 지키고 있을 때 모아가겠다는 겁니다. 내렸을 때 싸게 살라는 노력 자체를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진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매매를 했을 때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원전 말고 다른 종목을 한번 볼게요. 디아이입니다. 자, 내용 보세요. 어때요? 매수 매도 쭉 내려볼게요. 이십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거 뭐예요? 반도체예요. 에이치비엠 장비를 납품하는 게 아니라 납품할 수도 있다는 내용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올라가는 건 결과를 보는 게 아니라 예상치, 기대감을 적용시켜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걸 우리는 이 종목만 보더라도 확인한 거고, 뉴로모픽, 그쵸? 뉴로모픽 쪽, 온디바이스 쪽을 보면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삼 일 동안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그래서 발생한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모든 분들이 다 확인할 수 있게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그래요. 유월 오일 디아이, 피에스케이 홀딩스, 피에스케이 홀딩스 오늘 매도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오늘 매도를 했는데 몇 프로? 십 퍼센트. 근데 그 전에 일 퍼센트 수익, 그리고 그 전에 팔 퍼센트 수익, 일 퍼센트 수익 올라가면서 수익을 계속 발생시켜요. 적을 때도 있고 클 때도 있는 겁니다. 매매할 때 털리는 거 없는 것 같아요. 삼양식품 볼까요? 여전히 돌파 구간에 있죠. 어때요? 매수, 손절, 수익 구간. 근데 내가 팔고 나니까 육 퍼센트 올라요. 이런 상황이 생긴다는 겁니다. 모든 걸 다 잡을 수 없지만 내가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면 지속적인 기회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이해를 하셔야 되고 어떤 종목에 어떤 호재가 있어요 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류의 종목군들을 공략하는지 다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 기술의 상황을 다시 보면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폭이 많이 나왔죠. 그러면 어디랑 벌어지죠? 이동평균선과 벌어지고요. 지금은 이동평균선을 끌어당기고 있는 중입니다. 주가가 내려가자니 호재성 내용들이 너무나 많고 에스엠알 방식 그리고 원전에 대한 부분은 뭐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길일 수밖에 없다는 걸 머스크가 직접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부족한 거 뭐예요? A 반도체. 두 번째 부족한 거 뭐예요? 변압기. 세 번째 부족한 거 뭐예요? 전기입니다. 전기. 그러면 앞으로 뭐가 돼요? 무탄소, 탄소 중립. 하려면 뭘 해야 돼요? 화석연료를 때우는 엘엔지 방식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내용에 맞춰서 우리 뭘 해야 돼요? 무탄소 쪽으로는 다음 타겟을 봐야 돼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나 효성중공업 같은 거 얼마나 강한지 보십시오. 강세를 보이고 나서 어느 정도까지 시세가 진행돼 일 년, 이 년씩 올라가잖아요. 그런 상황을 우리가 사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아무리 뭐 진짜 우리가 워렌 버핏 아닌 다음에는 막 이 년, 삼 년씩 보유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그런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효율적으로 매매를 했을 때 우리기술 같은 종목군들을 볼 수 있고, 우리기술은 이쪽 구간에서 횡보를 할 때 뭐가 나와요? 이십이 평이 끌어올라자 오면서 이쪽 구간에서 수렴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수렴 다음에 뭐예요? 확산. 확산하는 구간을 우리가 타점으로 잡는 게 중요하고, 그 타점을 제가 여기 가격적인 부분과 함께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죠. 두산에너빌리티 매수해라. 쭉 올려보면 두산에너빌리티 만 구천이백 원 또 매수해라. 쭉 보면 올라갈 때 또 사라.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어요. 소통방은 가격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같이 공부하는 방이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격을 잡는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우리 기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입니다. 단기는 이 주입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는지 다 타점으로 제가 다 보여드렸죠. 제 실제 계좌를 오픈해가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단기 보유 전략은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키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키기 위해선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진행될 수 있는, 즉 확인하고 매매하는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우리기술, 자 우리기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원전 관련주 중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움직여야 우리 기술이 움직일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우리 기술의 변동성은 훨씬 더 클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어떤 식으로 판단해야 되는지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